다육이를부탁해 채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제가 우리 꽃나래다육에서 온 아가들 분갈이 하려고 합니다. 자, 요 녀석은요, 아우렌시스입니다. 자, 아우렌시스 색감 어떻게 물드냐면, 요 녀석은 진짜 거뭇거뭇하게 물이 드는데요. 아주 독특하고 예뻐요. 아주 독특하고 예쁘게 물드는데, 다만 조금 키우다가 보면은 이거 뭐야, 이게 정상이야? 하는 게 이파리가 반만 얄미우롭게 딱 이렇게 말라가지고 이렇게 되는 게 요 녀석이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그런 거를 막으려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라고 하시면 관수를 좀 더 잘해 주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관수를 정기적으로 하시던가 아니면은 얘네들이 뭐 이렇게 약간 조금 물탐을 그렇게 하기 전에 좀 이렇게 해주시던가 해야 돼요. 사실 백봉도 그런 현상들이 있거든요. 이게 무슨 뭐 파도 파도 마른 잎이 계속 나와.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 내시경을 넣어봐야 되나 이거? 이제 아우렌시스 뭐야 좀 잘 떼어지나 하엽? 잘 안 떼지면 오 대박 많이 나와. 하엽 떼는 거 즐겨 하시는 분들께서는 들어오십시오. <laughs> 뭐 들어오는 뭐 어떻게 하라고, 뭐 어떻게 들어오라고, 어디로 들어오라고. 이거 띄라고, 이거 꽃나다육에서 이거 해가지고 이거 띄라고 <laughs> 해서 대박이야 진짜. 마른이 너무 많아. 아이, 파야 되겠다. 일단 파서 한번 보자. 아이, 또 이게 각도가 또 잘 이렇게 맞으면 또 이제 또 안 보이던 것도 보이고 보이던 것도 안 보이고 또 막 이래요. 잘 맞는데 왜 안 보이는 게 그러니까 보이던 게 안 보이면 어떡하냐. 응? 안 보이던 것도 다 보여야지. 이렇게 좀 해서. 아니 근데 얘는 얼굴에 비해서 왜 이렇게 큰 화분에 식재가 돼 있었지? 이 정도 식재를 해놔야 되는 건가? 그지 않아요 여러분들? 뿌리가 이렇게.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마른 잎 띄어보기를 해보겠습니다. 헐, 이거 보셨어요 여러분들? 와, 자, 마른 잎 띄면서 힐링하시는 분들은 꽃나래다육의 아우렌시스를 추천드립니다. 대박이네요. 엄청 많아요.
이렇게. <laughs> 너무 많은데? 아, 이거는 좀, 아, 저는 하엽 뛰는 거를 막 그렇게 즐겨하는 타입은 아니에요. 이거 말고도 할 일이 너무 많은데, 저는 하엽 뛰고 있으면요, 복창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하엽 뛰는 것보다는 여러분들, 그치. 하엽을 떼야지. 하엽을 떼야지. 하엽 뛰는 것보다, 자, 그럼 물 주는 거, 하엽 뛰는 거, 분갈이 하는 거, 어떤 거 더 좋냐. 다 별론데? 그냥 다 이거 쇼핑하는 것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언박싱 하는 거? 이런 것만? 좋은 것만? 편안한 것만? 분갈이 하는 것도 신나는데, 분갈이 하기 전에 하엽 떼야 되잖아요. <laughs> 저희 엄마가 하엽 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엄마가 하엽 떼는 걸 즐겨하지 않으십니다. 저희 엄마는 사실 물 주는 걸 좋아한다기보다는 물을 줘야 한다라고 생각하세요. 저랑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안 줘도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반면에 우리 엄마는 이제 이게 이제 다른 식물들을 키웠고 이 다육식물에 대한 이해가 그냥 얘네들이 저수 조직이 굉장히 많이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안 줘도 괜찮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계신 게 아니라서 얘네들은 물을 줘야지만 그래도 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저하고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처음에는 참 많이 안 맞아갖고 그렇게 했었지만 지금은 제가 아, 엄마의 관수가 좀 필요한 경우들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 그래서 이제 겉에만 했는데도 이렇게 어머, 허야, <laughs> 허야, 어떡하지? 어떡하나? 이거 완전 진짜 털찐 강아지 그거 물 샤워시킨 거랑 똑같이 이제 변할 것 같은데요? 강아지도 고양이도 물 묻혀놓으면 쬐끄만해지잖아요. 얘네들도 하엽 뛰고 나면 그렇게 될 때가 있어.
이렇게. 이거 뭐 마른 잎 이거 <laughs> 완전 장난 아니네. 어떨 때는 다 안 하고, 저 수연이는 좀 들뛰고 심었어요. 참 수연이만큼 얘 물 좋아합니다. 수연이도 이파리 반만 말라요, 여러분들. 그리고 미니마도 하다 보면 이파리 반만 마를 때 있습니다. 미니마도. 그러니까 어머나, 나 분갈이 오늘 이거 말고 하나 더 해야 되는데 대박이다 이거. 마른 잎 이거 어떡할 거야? 파도 파도 나오네. 제가 가끔 가다가 표현하는 게, 꼭 우리 아이들 좀 귀지 청소해주는 것 마냥, 아, 파도 파도 나오네. 아이고. 아이고, 큰일 났네. 진짜 점점 작아지고 있죠? <laughs> 점점 찌깐해지고 있어요. 아우렌시스가 많이 좀 묵었어요. 많이 묵은 애고. 오, 대박이다. 잘 키워야 되는데. 자, 아우렌시스 요 정도로 자, 하엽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뭐야, 뿌리 다 어디로 갔어. 이런 이런 지기랄이라고 할 뻔. 자, 요거는 미니마인데요. 미니마, 아이고, 뭐야 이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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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마. 그냥 홀랑 옷이 벗겨진 것 같은 기분이겠다. 이 녀석도 이렇게. 와, 하엽 진짜, 목대 진짜 좋은데? 어머, 얘는 흙냄새도 되게 좋아요. 와, 흙냄새 되게 좋아. 이렇게 인간적으로다가 요거는 띄워줘야 되겠잖아요. 오늘 잘못 골랐네요. 여러분들, 자, 오늘 요거를 다육이를 제가 잘못 골랐어요. 요거는 상면에서는요, 절대로 뛸 수 없는 하엽이라서 무조건 떼줘야 되잖아요. 야, 목대가, <gasps> 와, 이거 10,000원 너무 괜찮은데? 목대 완전 너무 좋아. 목대 사이즈가 여러분들 진짜 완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것도 미니마도, 요 미니마도 꽃나래 다육표 미니마인데요. 지금 목대가 뭐 하니까, 그 마른잎 띄니까 거의 뭐 2cm 가까이 지금 목대가 지금 나오고 있죠? <gasps> 오, 훌륭. 훌륭해, 훌륭해.
아주 훌륭합니다. 아니야. 자, 지금 그 하엽 제거하는 방향이 좀만 틀어지니까 목대가 또 분리돼 버리려고 하는. 야, 어느 순간 목대가 보면 얇다가 굵다가 하잖아요. 얇은 거는 햇볕을 못 받아가지고 다육이들이 그 자람이, 웃자람이 있는 거예요. 굵은 게 이제 햇볕이 위에서 짱짱하게 눌러줘가지고 좀 짱짱하게 그렇게 큰 게 이제 굵은 목대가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일부러 좀 목대를 좀 휘게 좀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테이블 밑에다가 얘네들을 내려놓고 그렇게 키우시는 분들도 제가 봤어요. 매니아님들 중에 통제가 가능한 그런 매니아님들은. 쩡이 놀다가 왔네. 대박. 그래서 이렇게 요런 애들은 할 때 이 이제 목대 쪽으로 방향으로 이렇게 그 끌어당기듯이 그 목대를 타고 가듯이 이렇게 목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해야지 <laughs> 직각으로 하면 안 되고요. 목대랑 네, 자, 직각으로 말고, 자, 직각으로 하면 이제 바로 이제 목대 다 부러집니다. 가운데, 자, 가운데 아가들, 와, 좋다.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진짜 이 미니마는 너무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와, 진짜 대박이다. 목대가 완전 너무 좋은데요? 마른 잎 정리하다 끝나겠어. 자, 목대 하나도 실패하지 않았시오. 이렇게 해서 냉큼, 자, 요 화분에다 넣어줄 거예요. 요 화분에다가. 자, 저는 요렇게 요 화분이 사이즈도 좋고 수입 화분인데 좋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또 이거는 살짝 이렇게 꽂아서 식재를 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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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아주면 돼요. 자, 완전 그냥 넘치게 제가 지금 이렇게 분갈이를 해놨죠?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하나 또 여기다, 여기다가 분갈이를 합니다. 아우렌시스. 지금 뿌리가 없으니까 물은 여러분들 자 그냥 딱 얹어만 놔야 돼요. 얘는 진짜 없잖아. 얘는 얹어서 내년에 나올 것이요. 자, 이렇게 하고 아우렌시스 이렇게 딱 꽂아가지고 좀 고정을 좀 시키느라고. 그 다음에 미니마도 미니마는 12,000원이었구나. 10,000원이 아니라 12,000원 할만해요. 너무 괜찮아요, 진짜. 너무 괜찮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얘는 제가 가드를 조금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하고, 미니마는 뿌리가 살짝 있었으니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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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이건지 몰랐어. 아이고, 이거 주면 안 된다고 그랬는데 다시 헹궈. <laughs> 자, 이렇게 막 넘쳐 흐르고 난리. 이번 시간에는요, 이렇게 우리 꽃나래 다육의 아우렌시스, 그 다음에 미니마를 분갈이를 해 주었습니다. 예쁘게 키워가지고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다음 시간 다시 봬요. 안녕히 계십시오.